이번 회담에서 원전 협력 프로젝트가 현실화될 가능성이 거론되면서 외국인들은 오늘 두산에너빌리티를 비롯한 이 원전주들을 대거 사들였습니다. JP모건을 비롯한 국내외 투자은행과 증권사들 역시 일제히 원전주 비중 확대 의견을 제시하고 나섰습니다. 마켓 딥다이브 최민정 기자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조선에 이어 원전이 한미협력의 핵심 산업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마누가는 한국의 원전 건설, 기자재 운영 경험을 미국의 신규 원전 프로젝트에 투입하고 미국은 원전 인프라 재건을 달성하는 건데요. 최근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확산으로 전력 수요가 늘어나자 미국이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원전을 늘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시간 28일 미국 정부는 웨스팅하우스 등 원전 도입 가속화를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는데요. 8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15조 원의 대규모 투자입니다. 웨스팅하우스의 핵심 협력사인 현대건설과 두산에너빌리티의 수주 기대도 커졌습니다. KB증권은 핵심 기자재 제작을 담당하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웨스팅하우스 공급망 재건 과정에서 전략적 역할을 맡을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합니다. 기대 속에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는 올해 들어 4배 가까이 오르며 몸짓을 키우고 있습니다. 시가총액도 60조 원으로 불어나 연초 시총 순위 35위에서 보시는 것처럼 5위로 올라섰는데요. 기존의 주도주였던 HD현대중공업, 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제치며 차세대 주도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IT 기업과 대형 가스터빈 2기 공급 계약을 체결한 점도 주가 상승 요인으로 꼽히는데요. 두산에너빌리티가 해외에 가스터빈을 처음으로 수출한 겁니다. 이번 공급 계약 외에도 여러 빅테크 업체들과 8기 이상의 가스터빈 공급 협상을 진행 중으로 추가 수주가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산에너빌리티를 바라보는 국내외 증권사의 시선도 달라졌습니다. 특히 JP모건은 두산에너빌리티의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비중 확대로 조정했는데요. 목표 주가도 11만 원으로 제시하며 미국 웨스팅하우스 장비 수주와 가스터빈 수요를 반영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실적도 주가를 뒷받침할 전망입니다. 3분기 실적 발표는 오는 11월 5일 공개되며 예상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각각 3조 9천억 원, 2,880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올해 예상 연간 영업이익은 1조 원 수준이지만 내년엔 1조 5,880억 원으로 더 높아질 전망입니다. 실적을 바탕으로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 급등이 지속된다면 지주사인 두산도 100조 클럽 가입에 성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HD현대와 한화 등 7번째로 그룹 시총 100조 원이 되는 건데요. 차세대 주도주로 떠오른 두산에너빌리티, 상승세를 지속해 시총 4위로 올라설 수 있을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켓 딥다이브였습니다.